그 다음은 오늘의 주인공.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오늘의 주인공.
세냐.
발음을 주의하셔야 됩니다. 시데랄. 시데랄. Once again. 안녕하세요. 방구석 와인 리뷰어 원스입니다. 자, 지금 이천이십 년 오월에 이마트 와인 장터가 시작이 되었고요. 전 이틀 전에 어떤 와인이 지금 할인에 있는지 리스트를 확보를 한 상태인데, 원래는 코로나랑 이런 통관의 문제 때문에 리스트에 있는 물량들이 많이 확보되어 있지 않다고 해가지고 제가 줄서기와 리스트에 있는 와인들 어떤 것을 구매를 할 수 있을지 저와 함께 같이 가서 보시죠. 예. 예. 아, 여긴 살 게 없네. 마투아 같은 경우도 작년에 이만 원에 샀거든. 삼만 오천 원이면 안 사지.
음.
피노도 역시 마찬가지. 이 정도면 작년에 비해서는 가격이 별로야.
해마다 가격이 이렇게 이렇게
바뀌어. 책장이 이마트에서 하기 때문에 바뀌어. 일팔육 얼마래 했죠? 이, 뭐 일팔육은 싸게 나왔네? 일팔육가 우리나라에서 가격 거품이 되게 심하잖아. 왜냐면 십팔 호를 육십오 타에 친다는 그런. 원래 왜 이렇게 리스트가 개판입니까? <laughs> 코로나 때문에 통관 안 풀리고 그래요? 옐로테일 시라즈가 구천팔백 원이면 진짜 괜찮은, 다른 영상 보면 만 이천 원인데 겟하세요라는 그런 내용이 있을 정도로 저는 예, 예전에 너무 많이 마셔가지고.
괜찮.
보자. 이스카이. 이스카이 같은 경우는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와인인데, 이스카이 말벡 까베네 프랑이 육만 원이잖아요. 오만 구천구백 원이면 가격이 작년 기준으로 만 원 올랐어. 그러니까 보통 이거는 장터 때 풀려도 오만 원, 그리고 장터 아니더라도 한 번씩 이마트에 오만 원에 풀리거든요. 근데 지금 장터에 육만 원 가격이면은 이제 물가 자체가 올랐거나 책정이 조금 작년에 비해서는 만 원이 비싼 거니까, 그리고 집에 한 병 있으니까 안 사는 걸로. 껄러디발 진판델 같은 경우는 장터 시작하기 전에도 있었습니다. 참고로 오만 오천 원인데 조금 상큼하면서 달콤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추천하는 정도? 근데 조금 더 장터 들어가면서 더 싸졌으면 좋았을 텐데. 무가에서 셀렉션 리제르바니까 육만 오천 원. 이거는 제가 get하겠습니다. 이거 한 병 남아있다. 네 배. 무가 같은 경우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스페인 와인인데 육만 오천 원이면 괜찮은 것 같아요. 얘는 그렇죠.
리어 와인은 다 맛있어.
샤또 몽테라가 블랑이죠. 블랑은 화이트니까 얘는 패스하는 걸로. 얘는 항상 블랑만 와. 그다음 원래 별로 물량이 없어.
응. 진짜 별로 없다.
얘 멜롯이니까 까쇼.
아쉬워.
일팔육오 까쇼 같은 경우는 진짜 오랜만에 가격 잘 나왔거든요. 보통 사만 원대 이렇게 들어오는데 우리나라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가격 거품이 십만 원이네 일팔육오인데 이만 오천 원이면 제가 지금 셀러 안에 한 병 있는데 한 병 사겠습니다.
음. 그치.
얘는. 또마시 아마로네 같은 경우는 원가 이십만 원인데 작년 장터 기준으로 육만 원에 제가 get했거든요. 가격 한번 보자. 칠만 원. 가격이 만 원 올랐죠, 작년에. 가격도 올랐고 지금 셀러에 두 병이 있는 관계로 얘는 get하지 않는 걸로. 이스카이랑 아마로네 같은 경우는 되게 유명한데 원래 들어가지고 만 원씩 올랐어요. 코로나 때문인가? 샤또 딸보. 제가 굉장히 굉장히 오래 기다려왔습니다. 장터 기준으로 항상 십삼만 오천 원. 세일이 한번 지정 들어가도 보통 십이만 원에서 십사만 원이 되는데 줄서기를 했던 결과 작년 재작년 실패했다가 올해 육만 원에 성공했습니다.
와우.
딸보! 딸보!
Once again.
어, 안녕하세요. 물량이 왜 이렇게 안 나와요? 지금 안 나오는 게 레네메가 세레. 도메니코 맞죠? 언제쯤 언제쯤 나올 수 있어요? 장터 후에? 오케이. 제가 장터에 이제 요청한 것 중에 세레 누오보텔 오르넬라리아 그리고 도메니코 클레리코 두 개가 레뱅드 메일에서 지금 통관이 안 풀려가지고 안 나오고 있는 상태, 완전 초유의 상태입니다 지금.
응.
그리고 롯데에서 나오는 샤또 까농 이것까지 총 세 병이 리스트에 있는데 미리 전화를 드렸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통관이 안 풀려서 물량 확보가 안 돼 있는 상태니까 와인 좋아하시는 분들도 이렇게 리스트만 보고 그냥 무조건 오면 안 되고 미리 점포마다 문의를 미리 하시고 오셔야지 헛걸음하지 않는다는 점 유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일팔육오 넣고요. 폰토디라고 맛있겠다. 폰토디 키안티 클라시코
<laughs> 입맛 다셨어.
얘 같은 경우는 제가 미리 주문을 했고요. 십오나 십육 빈티지인 경우에는 제가 구매를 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번 와인 장터 리스트에는 없었는데 이거를 따로 주문했는데 딱 한 병 본사에 있는 거 구만 구천 원에 get했습니다.
와우. 성공했네.
네, 그 다음은 오늘의 주인공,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오늘의 주인공
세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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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냐 알아?
아, 소문은 익히 들어봤죠.
어, 이게 자, 칠레 와인 중에서 가장 인기가 좋은 알바비마나 돈멜초 그리고 세냐, 보통 세 병이 우리나라에서 가장 인기 좋고 칠레에서도 가장 뭐랄까 맛있고 고급진 와인으로 삼총사 중에 하나로 꼽히는데 이천십사 빈티지를 이렇게 주문을 걸었는데 그게 물량이 오류가 생겨가지고 이천십칠 빈티지로 제가 이번에 get하게 됐습니다.
마셔보지 못했습니다.
조금 지나서 마셔도 괜찮으니까 이천십사가 십칠만 원에 풀린 게 이천십칠 빈티지인 대신에 십오만 원으로 추가 할인을 받아서 저는 득템했습니다.
뜨등.
그리고 랑메일의 Three Gardens라고.
아, 폰트 진짜 마음에 든다.
자, 호주 시라 하면은 어디 게 제일 맛있어? 호주 시라 할 때 뭔지 모를 때는 두, 두 가지를 기억하시면 돼요.
호주시라는,
바로사 밸리 그리고 맥라렌 베일. 그 두 군데에서 나온 호주 시라즈는 무조건 맛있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 중에 특히 제가 랑메일을 좋아하는데 이번에 Three Gardens를 얘가 이만 얼마지?
음,
이만 오천 원. 이만 오천 원에 랑메일 Three Gardens를 get했습니다.
오,
호주 시라 양고기랑 먹으면 정말 맛있어요.
진짜 맛있겠다. <laughs> 친구.
그 다음에는 무가 삼총사거든요. 자, 또 하나가 있을 텐데. 그렇지. 얘가 또레. 가격대별로 하면은 또레, 프라도 에네아, 그리고 셀렉션 리제르바. 크리엔자가 육 개월 오크 숙성, 그리고 리제르바가 십이 개월 이상 오크 숙성. 근데 여기는 그랑 리제르바라고 있지. 그랑 리제르바가 되면 십팔 개월 이상 오크 숙성을 해야 되는 그게 스페인의 숙성에 있는 뭐 뭐랄까 이렇게 스탠다드 그런. 제가 좋아하는 스페인 와인의 리오아.
음,
리오아 지방의 스페인 와인은 배신하지 않습니다.
아,
또레가 십삼만 원이고 프라도 에네아 십이만 원, 셀렉션 리제르바가 육만 오천 원.
음, 차례차례 마셔보고 싶다.
그렇지.
음,
며칠 전에 밑에 거 마셨거든?
음, 음,
얘들은 더 맛있을 거야. 스페인 와인 세뇨리타.
음. 뽀뽀함 해줘.
자, 제가 좋아하는 역시 칠레 와인이죠.
아, 이거 마셔봤어.
산페드로의 발음을 주의하셔야 됩니다. 시데랄, 시데랄. 자, 이 시데랄은 삼만 오천 원이면 굉장히 괜찮은 가격이고요. 장터가 아닐 때도 한 번씩 올라오긴 하는데 보통 오만 원에 올라오는 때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가지고 오기 전에도 뭐 줄서기 실패하셨다는 글 조금 전에 제가 읽고 왔거든요.
오, 오만 원.
저는 시데랄은 삼만 오천 원에 get했습니다.
음, 성공했네.
다 했지? 그리고
이건 뭔가요?
고객 예약이라고 이게 일명 말하는 박스덱이라고. 자, 보여?
Oh my god. 어, 메모로네, 메모로.
음, 피치니 메모로 이태리의 동서남북이 통일이 된 것을 기념해서 동서남북의 각 품종을 블렌딩 해가지고 만든 와인인데 이 와인이 굉장히 맛있고 가수 박정현이가 가수 박정현 씨께서
아, 세상에.
너무 괜찮아.
어, 이게?
네. 그래서 이거를 거의 박스로 사요.
박자.
데일리로 쟁여두고 마신다는 이 피치니 메모로를 만 원에 get했습니다.
만 원?
만 원, 만 원.
<gasps> 만 원? 와, 오.
그래서 이런 건 무조건 박스덱 해야지. 보통 다른 와인 같은 경우는 한 박스에 여섯 병 들어가는 경우가 많기도 한데 이거는 열두 병을 제가 줘- 그리고
음.
다행입니다. 브로케 구했다면서요. <laughs> 어, 지금 없고.
브로켈 말벡 어딨어? 그럼 다음 주 중에 브로켈 말벡 한 박스 그거 여섯 개.
네. 한 박스, 아, 한 박스까지 안 돼. 아, 여섯 개. 응, 응, 어. 어, 맞아, 맞아.
브로켈 말벡은 여섯 개 들어오니까.
어. 자, 한 박스 이렇게 열두 개.
그렇죠. <laughs> 보통 한 박스 개념이 여섯 개 들이가 있고 열두 개 들이가 있는데 피치네 메모로 같은 경우는 만 원이니까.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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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예.
이거 가수 박정현이 daily로 마시는 거 아시죠?
네, 몰라요.
모르시죠? 그럼 제가 주중에 연락 주시면 브로켄 말벡 한 박스 여섯 개 들이, 그리고 세렌 누오보 델 오르넬라 이야, 그리고 도메니코 클라리코 치아보멘틴 장터 후에도 확정해 주셨고, 그리고 샤또 까농 롯데 아줌마.
네, 네. 그거는 다 장터 끝나도 제가 구해드린다고 했어요. 예, 예.
저는 이것을 열심히 먹고 또 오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예.
<laughs>
많이 파십시오.
네, 안녕히 계세요.
지금요? 아, 예. 화요일날 이렇게 자주 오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마케팅을 잘 하시는 수입사에서 생클레어가 있는데, 생클레어 있네.
생깔래요.
어, 생클레어는 우리가 마시는 게 아니야, 이건. 왜냐하면 피노보다는 생클레어는 소비뇽 블랑이 맛있습니다. 코노. 코노는 내가 한 박스 사놨지.
한 번 보여줘.
코노? 소비뇽 블랑 하면 또 코노.
맛있잖아. 이거는 별로 할인이 안 됐나?
어... 그리고 아와테레. 아와테레도 만원대에 굉장히 괜찮아요.
음, 음, 이거 맛있지?
음, 소비뇽 블랑. 소비뇽 블랑은 뉴질랜드의 말보로 지역에서 나온 거는 다 맛있다고 보시면 돼요. 내가 화이트 와인을 먹을 때, 해산물을 먹을 때 뭘 마셔야 될지 모르겠다. 그럼 뉴질랜드에서 말보로 지역, 뉴질랜드의 말보로 지역에서 나오는 소비뇽 블랑은 웬만하면 다 맛있다고 보시면 돼요.
음, 음. 그냥 사라, 사.
그냥 사.
응.
비싼 거 말고. 또 유명한 와인 하나가 있단 말이야. 투엔즈 시리즈, Angel's Share, Brave Faces, Sex Beast. 이 중에서도 요놈이 특히 제일 많이들, 얘가 얘네들이 원래 사만 원에 풀렸거든. 어.
음,
지난 장터 때는 이 정도 가격에 풀렸었고, 지난 연말에 원 플러스 원 행사로 이마트에서 삼만 칠천 원에 올랐다가 약간 가격이 올랐거든.
음. 사만 칠천 원에 원 플러스 원을 했다고?
사만 원. 어.
와우.
그러니까 얘, 얘랑, 아, 날리듀드라고 있어. 날리듀드랑 얘랑 원 플러스 원을 했는데 제가 부탁드려가지고 얘를 두 병에 병당 삼만 칠천 원에 구매를 했는데 사만 원이면 나쁜 가격은 아닌 것 같아요.
음, 음.
항상 좋은 와인을 또 싼 가격에 잘 get할 수 있도록 좋은 정보를 드려야 되니까 사만 원이면 괜찮아. 하나 사가라.
꽉꽉 채우셨어.
자, 여기서 얘랑 얘랑 얘는 지금 차이가 확연하게 나잖아. 근데 얘가 위에가 좀 코르크가 좀 튀어나왔어. 좀 튀어나왔어. 시고 떫고 이게 아닌데 브로켈 말벡은?
음. 아, 튀어나와서. 이게 맛이 괜찮으면 상관없는데 이게 맛이 이상해.
에이, 너무 많이. 아니, 당연한데.
그래. 야, 우리가 한 대 먹어봤니 이거를?
음, 알겠어, 걸게.